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연구소 배양기를 통해서 바이오캡을 불릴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연구소 배양기는 1일 계획이 잠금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7일, 15일, 30일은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죠. 1일 계획을 어떻게 푸냐면 바이오캡을 충전하거나 번들을 구매하라고 돼 있잖아요. 여기 상점에서 바이오캡 번들을 1200원짜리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 현금이 필요하죠. 이것은 제가 저번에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렸던 원스토어를 통해서 매주 수요일마다 1000원 cash가 들어오거든요. 매주 수요일에 1000원 cash 들어오는 데다가 300원 cash만 더하면은 이거를 살 수 있습니다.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공유해 드렸었는데요. 원스토어에서 단 3번, 단 3일만 출석을 하면은 1300 cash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수요일에는 1000 cash를 무료로 주기 때문에 수요일을 포함하여 단 3일만 출석을 하면 됩니다. 그럼 수요일 1000 cash에다 여기 300 cash 같이 받으면은 1300 cash를 확보할 수 있거든요. 단 3일 출석으로 1300 cash 확보가 가능합니다. 배양기는 1일, 7일, 15일, 30일 계획으로 예치를 할 수 있는데요. 저는 1일 계획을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1일 계획을 탭해서 예치해 보겠습니다. 최대는 4050개네요. 그럼 24시간 후에 한번 볼까요? 자, 24시간이 지났는데요. 한번 배양기를 볼까요? 예, 배양기의 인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 한번 인출해 보겠습니다. 1일 계획의 증가분이었던 5%가 늘어나서 4050 바이오캡이 4252가 됐습니다. 202개가 늘어났습니다. 그럼 또 탭을 하여 예치해 볼까요? 4050개를 또 예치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매일마다 205개의 바이오캡을 항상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매일매일 얻을 수 있는 겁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